중국 AI 스타트업 딥씨크가 개발한 대화형 AI 모델 DeepSeek R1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도 구현하지 못한 성능을 훨씬 적은 비용으로 실현했다는 점에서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죠. ChatGPT와 같은 대화형 AI 모델은 LLM, 거대 언어 모델이라 불리며 방대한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해 자연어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사전학습과 지도학습이 필요하고 이는 곧 막대한 비용으로 이어집니다. 딥씨크 R1 제로는 지도학습 없이 오직 강화학습만을 이용해 학습되었습니다. 기존 모델이 정답을 알려주는 방식이었다면 딥씨크 R1 제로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보상을 받는 방식으로 학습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학, 코딩, 과학 분야에서 뛰어난 추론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다국어 학습에서 언어 혼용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딥씨크는 DeepSeek R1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소량의 고품질 데이터와 일부 지도학습을 추가하면서 언어 혼용 문제를 해결했고 모델 성능까지 비약적으로 향상시켰는데요. 결과적으로 오픈AI의 모델과 비슷하거나 더 뛰어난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DeepSeek R1 개발에 투입된 비용은 단돈 80억 원. 반면 구글, 메타, 오픈AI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수십조 원을 AI 연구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미국의 GPU 규제 속에서도 딥씨크는 최상급 반도체 없이도 ChatGPT 수준의 성능을 내는 모델을 완성해냈습니다. DeepSeek R1 발표 후 엔비디아, 브로드컴, 알파벳 등 관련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소규모 예산과 낮은 사양의 칩으로도 AI 모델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기존의 거대 투자가 과연 필수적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한 것이죠. 현재까지의 평가에 따르면 딥씨크 R1은 성능 면에서도 ChatGPT와 대등하거나 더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딥씨크는 단 139명의 연구진이 참여한 소규모 스타트업입니다. 대부분이 중국 대학 출신의 20, 30대 청년들이며 연구 성과를 전부 오픈소스로 공개하는 방식을 택했죠. 이들은 AI는 전 세계인이 자유롭게 활용해야 한다는 철학을 강조하며 기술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딥씨크 R1의 등장은 AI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적은 비용과 낮은 사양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모델이 향후 지속적인 검증을 거쳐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어떤 대응을 내놓을지 AI 시장의 향방을 주목해보죠.